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재한 중국동포 대표방송 KCNTV 한중방송입니다. 뉴스입니다. 중국 조선족 장기연합회와 대한장기연맹에서 주최하고 료녕성 조선족기류협회가 주관, 주심양한국 총영사관, 대한장기연맹에서 후원한 제이 회 한중 온라인 장기대항전 경기가 치러졌습니다. 이번에 진행된 제이 회 한중 온라인 장기대항전은 길림성 조이스톰 소프트웨어 유한회사, 연변주 조선족 장기협회, 연길시 민속장기협회, 한국브레인 티비 방송국, 한민족신문사, 동북 삼성 조선족 언론사의 협조로 치러졌습니다. 개막식에서 중국 조선족 장기연합회 류상용 회장은 개막식에 참석한 주심양 한국총영사관, 김병도 영사, 대한장기연맹 박광섭 회장을 비롯한 내빈들과 행사 참가자들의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주심양 한국총영사관 김병도 영사도 축사에서 우리 민족의 우수한 전통 스포츠인 장기를 유대로 우리 민족 간의 친선을 다지고 한중 양국의 친선을 위해 기여해온 중국 조선족 장기연합회와 대한장기연맹의 노고에 감사를 드리면서 이번 대회의 성공을 기원했습니다. 이번 장기대회에는 한중 양국에서 선발된 중국 측의 류상용 구단, 한련호 팔 단, 조룡호 구단, 리세민 구단, 김호철 구단, 리주석 구단, 조청용 육 단, 등국용 사 단 등 선수가 참가했고, 한국 측에서는 김경중 구단, 안동건 구단, 리병현 이 단, 최진호 사 단, 정원직 이 단, 김영기 이 단, 송은미 사 단, 박시현 일 단이 참가했습니다. 특히 중국팀의 등국용 사 단은 한족으로 우리 민속 장기에서 높은 수준을 보여 대회 참가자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대국 결과 한국팀이 승리했습니다. 이상으로 이 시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